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천의 3.1 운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년 전 김천에 살았던 그 우리들의 조상들은 일제에 어떻게 항거했을까요? 제일 먼저 그 3월 11일 하후 3시 용두동 그 감천다리 부근에는 태극기와 경고문을 감추고 대한독립만세 소리가 터져나오기를 숨죽여 기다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무장한 기마 헌병대만 나타나고 주모자는 나타나지 않아서 거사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황금동 교회 교인들이 주축이 되어 만세운동을 계획하였으나 경고문을 찍었던 그 등사기를 반환하는 과정에서 발각되어 사전에 주모자들이 모두 검거되었습니다. 이어서 3월 20일에는 그 개신교와 천주교 신도들이 연합하여 황악산에 봉화가 올라가면 이를 신호로 시내 곳곳에서 독립만세를 부르기로 하였습니다만 헌병과 경찰이 곳곳에 배치되어 한 곳에 모이지 못하고 12시까지 산발적으로 만세를 불렀습니다. 3월 24일 계령면에서는 단야 김태연이 주동이 되어 수백 명이 시위에 참석하였으나 무장기마 헌병대가 출동하여 총을 쏘아 뿔뿔이 해산시켰습니다. 그 후 계령면에서는 세 번의 시위가 더 있었고 그 마지막에는 동부동에 살던 무섬들이 관문산에 올라가 시위를 벌리기도 하였습니다. 이 3월 24일 밤 11시에는 그 울분을 참지 못한 청년들 20여 명이 용두동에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거리를 뛰쳐나왔습니다. 몇몇은 체포되어 재판을 받고 태형을 받았습니다. 4월 1일 정오에는 그 봉산면 상금리 인근 주민들이 동네 뒤에 있는 만천봉에 모여가지고 횃불을 피우고 시위를 하였습니다. 불황민 그 이건옥 씨가 엄호면 그 진목동에 숨어있던 독립운동가 평강열에게 태극기 한 폭을 얻어왔다는 내용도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4월 5일에는 그 정산면 그 면사무소 자리에 있던 상계사의 승려들이 중심이 되어서 평촌리 뒤산에서 시위를 하기로 계획하였으나 사전에 누설되어 이것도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 조마면 그 신안리에 사는 최무기라는 분은 4월 5일 저녁 8시에 그 단독으로 그 헌병대에 뛰어들어가 대한독립만세를 삼창하고 그 자리에서 체포되어 감옥살이를 하였습니다. 그 양천동에는 그 하신정 그 서당을 경영하던 그 이석동이라는 분이 거사를 준비하였으나 역시 동족의 밀고로 좌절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김천 지역에서 일어났던 3.1 운동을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100년 전 우리들의 조상이 나라를 사랑하고 자유를 갈망하던 그 애국정신과 민주, 평화 시민의 정신을 어떻게 이어받아야 할 것인지 우리들 자신을 되돌아볼 시간입니다. 8.15 해방, 6.25 전쟁, 4.19 혁명, 5.16, 전두환 정권 찬탈, 5.18, 그리고 최근에 그 촛불 집회와 태극기 집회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와 가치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찌 남을 사랑할 수 있으며 자기 고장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찌 조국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3.1절 100주년을 맞이하여 그리고 또 시성격 70주년을 맞는 김천 시민으로서 여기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